안녕하세요, 나혼자탄다입니다. 지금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번 비가 지나고 나면은 상당히 많이 추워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겨울철에 운전하실 때 시동을 걸고 바로 출발하기보다는 예열이라는 단계를 거치고 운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열이라고 하면 자동차가 기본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준비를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약 3km 앞에서 동시장 센터 방면 좌회전입니다.
엔진오일이라든지 자동차의 모든 부품들이 출발할 준비가 되어 있는 단계를 말하는 겁니다. 예열은 길게 하실 필요 없이 1분 정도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로 유지하다가 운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보호 좌회전 할게요. 전방 신호가 빨간불이죠? 직진 신호가 들어오면은 전방에서 오는 차량이 없다면 좌회전이 가능합니다. 직진 신호 들어왔죠? 전방에 오는 차량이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오는 차량이 없다면 좌회전 1차로 혹은 2차로까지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우측 깜빡이 켜고 후방 확인하면서 정지선이 내 차 아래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면 멈춰 서시면 돼요. 지금은 일산에서 인천 방향으로 갈 거예요. 계속 직진, 끝차로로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 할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끝에서 끝으로 갈 때도 사이드 미러나 한번 봐주시는 게 좋아요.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만들어주고 전방 신호가 빨간불이니까 보행자 신호 한 번 더 확인해주고, 그쵸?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보행자 신호 들어와 있죠? 보행자 신호 끝나면 우회전 할 거예요. 보행자 신호 끝났습니다. 천천히 앞으로 가면서 핸들 돌려 나갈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좌측 숄더 체크, 좌측에 오는 차량 있죠? 계속 shoulder check, shoulder check 꾸준하게 해주고, 자, 아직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숄더 체크 계속. 오케이, 신호 끝났어요. 그러면은 우회전, 핸들 복원력, 계속 직진, 좌측 깜빡이. 비 오는 날에는 평소보다 안전거리를 조금 더 많이 두시는 게 좋아요. 자, 전방 차량이 느려요, 많이. 자, 우측 깜빡이, 차로 변경. 자, 지금부터 브레이크 부드럽게, 한 방에 부드럽게 세우는 겁니다. 좋습니다. 내비게이션은 1.1km 앞에서 킨텍스 방향으로 좌회전을 하라고 나와 있어요. 좌회전을 한 다음 330m 앞에 지하차도로 들어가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1.1km 앞에서 좌회전을 하지 않고 직진을 할 거예요.
직진을 하면 내비게이션이 다시 재탐색을 해줄 겁니다. 여러분들 내비가 안내하는 코스를 지나쳤다 하더라도 너무 당황하실 필요 없어요. 내비는 다시 재탐색을 해서 내가 가야 할 곳을 안내해 주니까 여러분들 딱히 걱정하지 말고 지나쳤으면 그냥 지나친 대로 가다 보면 결국 재탐색 해줄 겁니다. 자, 저는 1.1km 앞에서 좌회전하지 않고 그냥 직진할 거예요. 자, 좌측 깜빡이 후방 확인. 자, 킨텍스 방면 좌회전하지 않고 계속 직진할 거예요. 내비게이션 멘트 한번 잘 들어보세요.
약 300m 앞에서 킨텍스 방면 좌회전입니다.
약 300m, 저 앞에 보이는 신호등이 약 300m 코스입니다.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저는 그냥 직진할 거예요. 자, 유도선 잘 따라가시면 됩니다. 내비는 바로 재탐색 해줄 겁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자, 우측 깜빡이 화물차 오기 전에 먼저 부드럽게. 자, 전방에 빨간불, 지금부터 브레이크 살짝 부드럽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한 방에 훅 하고 밟는 게 아닙니다. 서서히 단계별로 눌러준다 생각하셔야지 돼요. 자, 신호 바뀌었어요. 앞차 움직이는 거 확실하게 확인하고 악셀을 밟아주는 겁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차로 변경 한번 할게요. 후방 확인, 전방 확인. 악셀 꾸준히 밟으면서, 자, 이렇게 비가 올 때는 하향등, 차폭등 켜고 운전하셔야지 돼요. 앞에 차처럼 끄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
약 600m 앞 이산포 분기점에서 서울, 임진각, 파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오른쪽 방향 파주 임진각 방향입니다. 자, 우측 차량 신경 쓰고 저는 계속 직진해서 넘어갈게요. 김포 방향으로 넘어갔다가 인천으로 들어갈 거예요.
약 300m 앞 이산포 분기점에서 서울, 임진각, 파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후방에 빨리 오는 차 있죠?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악셀을 밟고 먼저 들어가시면 돼요. 자, 내비게이션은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지만 저는 그냥 직진 한번 해볼게요. 자, 김포 방향으로 갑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에 화물차 멀어지면은 부드럽게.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우측 앞에 합류되는 차들 신경 쓰고 계셔야지 돼요.
이어서 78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그대로 다시 우측 깜빡이, 후방 차량 확인,
약 600m 앞 시속 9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앞차와 안전거리 지켜주고 계속 악셀 밟으며 따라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건너고 있는 다리는 일산대교예요. 일산에서 김포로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유료 다리입니다.
일산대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1,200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5 차로입니다.
자, 하이패스 차로는
이어서 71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1, 5차로고요. 저는 5차로에서 하이패스를 이용할 거고, 하이패스를 지난 다음 우측으로 빠져서 서울 방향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파랑색 유도선 잘 따라가시면 하이패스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산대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1,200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5 차로입니다.
자, 하이패스 차로 잘 따라가고,
이어서 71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차로만 넘어갈게요. 후방 확인, 다시 우측으로 코너, 다시 좌측으로 코너. 자, 코너에 지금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붙어 있다면 코너가 조금 심하다는 뜻입니다.
약 600m 앞 부평 IC에서 서울 김포 IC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자, 다시 좌측 깜빡이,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 차량 신경 쓰고 좌측으로 코너, 핸들에서 손 떼지 않고 부드럽게 돌려나가면 됩니다.
약 300m 앞 부평 IC에서 서울 김포 IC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자, 시호 오른쪽으로 코너, 자, 좌측 깜빡이, 후방 확인, 부드럽게 서울 김포 IC 방향으로 계속 직진할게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좌측으로 합류합니다. 좌측 깜빡이,
약 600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후방 확인하고 전방 확인, 부드럽게. 자, 한 칸 더 들어갈게요. 좌측 깜빡이, 이렇게. 자, 한 칸 더 들어갑니다. 좌측 깜빡이. 지금 제가 지나고 있는 곳은 구간 단속 구간입니다. 80km 구간이고요. 구간 단속 끝나는 지점까지 2.6km 남아 있습니다. 저런 오토바이가 차 옆으로 급하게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직진하면서도 좌우측 사이드 미러 확인하셔야지 되는 거예요. 자, 우측 깜빡이, 후방 확인,
약 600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 끝 지점입니다.
안전거리 신경 쓰고 다시 우측 깜빡이, 우측에 차량 있죠? 이 차량 지나가고 그 다음 차량이 오기 전에 악셀을 밟으면서 부드럽게 따라 들어갈게요. 깜빡이 끄고,
약 600m 앞 태리 교차로에서 인천 김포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우측에 합류되는 차들 신경 쓰고, 자, 우측 깜빡이 앞에 차량까지 넣어주고 뒤에 차량은 내 뒤로 들어올 거예요. 저는 우측으로 인천 김포 방향으로 빠져서 갈 겁니다. 자, 우측 깜빡이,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깜빡이 끄고 코너.
약 600m 앞 선수 삼거리에서 유턴입니다.
자, 코너에 화살표 붙어 있죠? 그럼 코너가 조금 심하다는 이야기. 코너를 돌 수 있는 속도를 만들어주고 악셀을 살짝 밟으면서 악셀을 살짝 살짝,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지금부터 확인.
약 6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좌측 차량 확인 들어가도 되겠죠? 한 칸 들어가고 다시 한 칸 더 좌측 깜빡이 한 칸 더.
약 300m 앞 선수 삼거리에서 유턴입니다.
전방 좌회전 신호에서 유턴할게요.
유턴입니다.
좌측으로 좌회전 신호 들어와 있으니까 유턴 가능하죠? 유턴이 가능한 속도를 만들어주고, 자, 신호 끝나버렸어요. 그럼 그냥 유턴 대기할게요. 좌회전 시 유턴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자, 지금 후방에 있는 차량처럼 빨간불일 때 유턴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유턴은 맨 앞에 있는 차량부터 순서대로 돌아야 되는 거지만 중간에 돈다고 해서 잘못된 행위는 아닙니다. 자, 좌회전 신호 들어오면 유턴 들어갈게요. 신호 수시로 계속 확인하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있는 차로는 좌회전도 가능하고 유턴도 가능한 차로예요. 자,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핸들을 빠르게 돌리면서 악셀 눌러주고, 복원력 이용하고 계속 악셀.